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더 밝은 모습으로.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창피해.
음, 자, 같이 인사합시다. 자, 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맞벌이 부부가 육아를 하면서 유튜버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 운영이 얼마나 힘든지, 그리고 실제로 이제 운영이 가능한지, 왜 이런 얘기를 하냐. 주변에서 많은 질문하는 게 유튜브 한번 해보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난다, 힘드냐, 이런 얘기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경험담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조금 얘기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가볍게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유튜브를 운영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대부분이 나는 그 목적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돈. 그러니까 부업을 개념으로 유튜브를 접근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주변에서도 그런 질문을 많이 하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 물론 이제 유튜브가 메인 잡이면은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부업으로서 접근을 했을 때 돈으로 생각하고 접근하면은 나는 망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 해보니까 저는 느낀 거예요. 저희가 해보니까.
음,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일 년 육 개월 정도 유튜브를 했거든요. 지금 영상을 거의 사백 개를 올렸어요. 쇼츠랑 일반 영상 포함해서. 근데 사백 개 올리는 동안 아직 수익이 영 원입니다.
안 나오고 있죠.
근데 그거를 만약에 우리가 진짜 부업 개념으로 대리운전을 했다거나 배달 알바라도 했으면은 몇 천만 원 벌었을 시간이에요. 투자한 시간이. 근데 영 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돈 생각하고 유튜브 접근하는 거는 바르지 않다. 물론 유튜브 하자마자 생각보다 너무 잘 돼가지고 시작할 때부터 수익이 나고 그렇게 했으면은 얘기가 달라질 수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로 대박이 나기보다는 좀 많은 시간이 걸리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천천히 성장을 할 건데, 그랬을 때 이게 수익이 안 나니까 일 년을 지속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돈 생각하고 접근하는 건 나는 힘들 것 같다.
음, 처음에 그냥 재미로 생각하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기도 해요.
음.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지금 수익이 영 원인데도 계속 하고 있느냐? 그럼 진짜 돈 생각 안 하고 하는 거냐? 그런 건 아니, 아니고요.
음.
어쨌든 앞으로 미래에 조금 수익이 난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뭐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기록용이에요. 기록용. 이제 수빈이가 커가는 그런 과정 같은 것들을 담거나 우리의 어, 일상 같은 것들, 우리가 진짜 결혼 생활로 따지면 상당히 초창기잖아.
음.
그 당시의 내용들을 담아놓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맞아요. 처음에 브이로그로 시작했는데 그것도 이제 수빈이가 잘하는 거, 저의 일상을 그냥 기록하고 싶은 생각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플러스 재미.
재미.
어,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봐주고, 어, 좋은 댓글도 달아주고, 거기에서 흥미를 느꼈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재밌다고 해주고. 맞아, 맞아, 맞아. 어, 좀 재밌는 것 같아.
아, 다음에 우리가 이런 영상을 올렸을 때 사람들 반응은 어떨까?
음.
이런 좀 재미가 있어서 그런 거지, 이걸 진짜 돈만 생각하고 했으면은 영상 올리고 하나하나 하는 것마다 다 이게 스트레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치, 그치, 그치.
어. 돈 생각하고 접근하지 않고 저희처럼 기록용으로 또는 재미로 접근을 할 거면은 저는 뭐 충분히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면 또 사람들이 또 제일 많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이 저희처럼 이렇게 했을 때 투자 시간은 어떻게 되느냐.
음,
여기서는 좀 나는 갈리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긴 영상이 있고 짧은 영상이 있잖아.
음, 그쵸.
확실히 긴 영상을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많이 걸립니다.
오래 걸리죠. 네, 편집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찍는 것도 이제 하루 종일 찍어야 되니까 뭐 그것도 이제 조금 힘든 부분이 있긴 있죠.
예. 그쵸. 맞아. 맞아. 컨텐츠마다 좀 다르긴 한데 저희는 원래 주로 시작했던 게 브이로그거든요.
네,
근데 브이로그가 생각보다 진짜 힘들더라고요.
진짜 힘들어요.
어, 왜냐하면 하루 종일 이 카메라를 들고 찍어야 되기 때문에, 특히 저희처럼 육아하면서 찍으려면은 애 보랴 뭐 찍으랴 챙기랴 이런 거 다 하려니까 아, 이게 너무 어, 쉽지 않아요.
맞아요. 그치. 쉽지 않죠.
저희도 그래서 옛날에는 그냥 일상생활 많이 찍었는데 지금은 그냥 긴 영상은 최대한 좀 안 하고 있어요. 브이로그가 좀 스트레스도 좀 되다 보니까 진짜로 우리가 꼭 남기고 싶을 때, 그럴 때만 브이로그로 가끔씩 찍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음, 네.
브이로그는 솔직히 투자 시간이 좀 나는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많이 많이 필요하죠.
예.
그리고 편집하는 시간도 일단 일을 하기 때문에 애기 재우고 이제 해야 되는데 뭐 두세 시간 하더라도 일주일 빡세게 해야 하나 완성이 가능한 정도라고 해야 되나?
십 분짜리 영상 기준 내가 봤을 때 카메라 켠 시간만 하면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
십 분짜리 영상 기준 하루 종일이죠.
카메라 켠 시간만.
아, 카메, 카메라 찍을 시간은.
어, 찍은 시간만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근데 거의 하루 종일 그거 생각을 해야 된다고 봐야 되고, 브이로그 하려면 편집하는 시간이 최소 열 시간에서 스무 시간.
그치, 그치, 그치. 응, 응.
그러니까 일주일에 하나 만들려면 진짜 힘든 거야.
진짜 힘들죠.
어,
그렇게 하시는 분들 진짜 대단한 거예요.
어, 밥 먹고 점심시간에 막 한다거나 아니면은 애 재우고 두 시간, 세 시간 매일매일 편집해야 돼.
어. 네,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되면 쉬는 시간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처음에 브이로그를 하려고 했다가 와, 이거는 아닌 것 같다.
그쵸, 그쵸. 어, 너무 힘들다.
어, 너무 힘들다 해서 브이로그는 사실 가볍게 하거나 아니면은 진짜 중요한 날만 저희는 하고 있죠.
응, 응, 응. 응, 네.
물론 그렇게 다 해내는 사람들이 있어. 진짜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게 너무 즐거워야 돼.
맞아요.
근데 우리는 해보니까 브이로그 찍는 건 좀 나는 스트레스였거든요. 편집하는 것도 스트레스고 좀 나랑 결이 안 맞더라고.
음, 음, 음,
만들었는데 반응이라도 잘 오면 브이로그 사람들이 많이 봐주고 너무 재밌다라는 반응이라도 오면은 좀 생각이 달랐을 수 있는데 반응도 없고 사람들도 많이 안 보고 하니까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긴 영상보다는 쇼츠. 요즘 세상에 사람들이 유튜브를 하기가 나는 진짜 좋다고 생각하는 게 쇼츠 때문에.
음,
왜냐면 쇼츠는 일단 노출도 많이 시켜줘요. 초반에 특히 하면 기본 이천, 삼천 막 이렇게 노출시켜줍니다.
음,
심지어 편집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원테이크로 찍은 영상을 올렸을 때도 이, 삼천씩 봐줄 때가 있어요.
음,
이, 삼천 명 보면은 그래도 한두 명씩 막 구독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영상을 하나하나 업로드할 때마다 구독자들이 늘어가는 게 바로바로 바로 보여요.
음,
저희 영상 초창기 때 거 보면은 진짜 편집 하나도 안 한 수빈이 영상만 올렸거든요.
음.
그래도 사람들이 막 봐주고 그랬었어.
음.
그러다가 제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실력을 키우고 조금씩 조금씩 편집하는 거, 자막 넣기부터 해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컷 편집 이런 거 조금씩 하고 아주 기본적인 것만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고 있는데 십 분이면 하나 편집해요.
음.
십 분이면 하나 편집하고 조금 신경 많이 쓴다 하면은 삼십 분.
음.
하나에 삼십 분이에요. 편집하는 게 나는 쇼츠는 진짜 스트레스 안 받는 게 거의 one take 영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의 영상을 가지고 컷 편집하는 거니까 전혀 어렵지 않아. 근데 브이로그 같은 거는 영상이 뭐 한 삼, 사십, 오십 개를 가지고 와서 거기서 뭐 이걸 쓰니 안 쓰니 잘라내고 잘라내고 이렇게 해, 해야 되잖아.
음.
스킬 자체가 훨씬 힘들어.
음.
그래서 쇼츠 같은 걸로 시작하면은 시작하기에 매우 좋다. 매우 편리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유입될 수 있다.
음.
어, 그래서 저는 쇼츠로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러면 저희가 요즘에 얼마 정도 투자를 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저희가 이틀에 하나씩 쇼츠 올리거든요. 이틀에 하나. 찍는 거는 그때그때 갑자기 좀 재밌을 때, 어, 어, 이거 재밌겠다.
재밌는 거 많이 생각날 때 막 이렇게 뭐 몰아서 찍기도 하고 하루에 하나씩 찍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안 걸리고요.
어, 생각날 때 이럴 때 막, 음, 맞아, 맞아. 음. 찍는 건 진짜 스트레스가 하나도 안 돼.
어.
나는 그렇거든요. 찍는 건 아닌데 아이디어 생각해낼 때 조금 가끔씩 힘들 때 있기는 있어.
음.
근데 사실 가볍게 시작할 거면 아이디어 없으면 그냥 영상 업로드 안 하면 돼요.
음.
그러다가 재밌는 상황이 생기면은 그때 찍어가지고 또 편집해서 올리고, 이렇게 하면은 주 편집하는 시간이 한 시간에서 두 시간도 안 걸려. 안 나와.
음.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쉬운 거야.
음.
쉽게 할 수 있는데 이게 터지기 시작하면은 나중에는 이 짧은 시간의 투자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봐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짧은 영상이라면은 저는 맞벌이 부부 하면서 육아하면서 충분히 유튜브 운영하는 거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그 다음으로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거, 기술. 그러니까 편집 기술을 얘기들도 많이 할 거예요. 왜냐하면 영상 만든다라는 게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배워야 되잖아. 그러니까 배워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때요?
뭐요?
영상 편집하는 거 그냥 혼자 했죠.
어렵지 않죠? 네. 아, 근데 그게 툴에 따라 달라요. 편집 프로그램을 좀 좋은 거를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배우셔야 되고, 저희가 하는 블로라는 프로그램으로 만약에 하실 거면 되게 직관적이거든요.
응.
아이콘이 다 직관적이에요. 딱 보면 뭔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안 배우시고도 할 수가 있는데 대신 효과가 그렇게 막 휘황찬란하진 않다.
응.
간단간단한 효과 정도 할 수 있고 글씨체나 뭐 이런 것도 크게 다양하지 않고 스타일로만 봤을 때는 블로로 충분하다.
응. 우리 영상 스타일로만 봤을 때는 블로라도, 블로도 충분하다. 어.
네, 그 말이 하고 싶었어요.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진짜 내가 전문적인 방송국 피디와 같은 유튜버가 되고 싶다 막 아니면은 블로 같은 걸로 충분히 해요.
충분히 할 수 있다.
어, 불,
그렇지만 조금 아쉬울 때도 많아요, 사실. 그러니까 저는 브이로그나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보는데 이제 그 사람들이 쓰는 효과들도 나도 쓰고 싶어서 적용을 시켜보는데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아예 효과 자체가 안 되니까.
음, 음,
그래서 그런 건 좀 아쉽긴 해요. 그런 거 하면 조금 더 영상이 풍부해지긴 하겠죠?
음. 나는 뭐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해요. 기술적인 측면은.
네, 그쵸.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유튜브라는 것 자체가 좀 약간 B급 감성이라는 게 있잖아.
근데 요즘 너무 A급으로 달리는 사람들이 많아.
아, 물론 욕심 있는 사람들은 뭐 프리미어? 뭐 이런 거 나도 잘 몰라.
그래, 합니다.
그런 거 막 사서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음, 나는 근데 처음부터 우리 그렇게 하자라는 거는 조금 비추천하고 싶어.
진짜. 예, 그럼 영상미가 달라지긴 달라져요.
그렇게 했다가 쉽게 또 지칠 수 있고 하니까 그냥 가볍게 블로 같은 걸로 해보면은 금방 배워요. 저도 처음에 할 줄 몰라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했는데 그냥 조금 조금 조금씩 하다 보니까 언젠가는 편집 저도 이제 잘 하고 있어요. 거의 이제 쇼츠 편집 제가 많이 하거든요.
맞아요.
저희 영상 한번 봐보세요. 그 정도 수준으로는 블로에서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제가 아는 백만 유튜버도 블로로 하시더라고요.
음. 블로로도 백만 유튜버 될 수 있습니다.
<laughs>
물론 저희가 된 건 아니지만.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장비 얘기만 하고 끝낼게요. 또 장비에 대한 질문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는 어떤 장비를 사용하느냐? 휴대폰 씁니다.
해보십니다.
네, 휴대폰. 심지어 저희 마이크도 없어요. 지금 마이크도 없어서 지금 휴대폰 마이크로 하거든요. 그래서 목소리를 이렇게 크게 얘기를 해야 목소리가 들려요. 왜 이렇게 이 부부들은 목소리가 안 들리냐? 휴대폰 마이크를 쓰기 때문이에요.
마이크가 없어요. <laughs> 그러네, 우리 마이크도 없네.
<laughs> 어, 안, 아, 내가 마이크를 살까 말까도 고민 많이 했는데, 아, 그냥 뭐 귀찮아가지고.
그 흔한 마이크도.
그게 잘 되더라고. 뭐 조금 그, 음,
아, 아, 크게 우리가 막 계속 이렇게 손님들을 초대해서 막 얘기하거나 말을 많이 하거나 뭐 이런 것까지는 아니니까.
음,
그리고 막 시끄러운 상황에서 찍거나 그런 것도 아니라서 충분한 것 같긴 합니다.
음. 음. 나는 우리가 조금 더 성장한다면은 장비는 업그레이드 시킬 생각은 있는데 저희가 일 년 반을 운영해본 결과 꼭 장비가 있어야지만 시작하는 건 아닌 것 같더라.
음, 음, 음.
저희가 심지어 한번 카메라를 한번 샀었어요. 소니 카메라를 샀었는데 사서 한 번 브이로그 찍고 바로 팔았어요.
아, 근데 우리가 못 찍어서 그럴 수도 있어.
아, 그럴 수도 있어.
어.
아, 근데 확실히 영상미는 괜찮았거든? 근데 영상미는 괜찮았는데 뭐가 좀 아쉬웠느냐?
그치? 손떨림.
손떨림이 너무 심한 거예요. 갤럭시나 아이폰이 손떨림이나 이런 게 좋은지 진짜 몰랐어요. 휴대폰으로 맨날 이제 들고 다니면서 그냥 그때그때 막 찍고 하는데 이걸로도 충분히 잘 나오더라. 충분히 괜찮더라. 특히 우리 쇼츠 중심으로 하니까 쇼츠는 찍을 때 계획해서 찍기보다는 갑자기 수빈이가 너무 재밌는 얘기를 해. 어?
음.
수빈아 이거 너무 재밌다. 이거 한 번 더 해보자 하고 해야 되는데 그때 갑자기 카메라 깨가지고 막 세팅해가지고 하면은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휴대폰으로 이렇게 하고 있다가 그거 바로 찍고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어. 맞아. 응, 응.
그래서 시작할 때는 저는 장비의 투자를 제로로 하고 시작하는 걸 전 추천합니다. 하다가 욕심나면은 그때 바꿔도 절대 늦지 않다.
응.
저희는 참고로 장비에 대한 투자가 지금까지 영 원이에요. 어, 진짜.
맞아요.
대박이다.
<laughs> 수익도 영 원이니까.
<laughs> 어, 아 근데 휴대폰 좀 좋은 거 샀어. 갤럭시 이십사 울트라.
네. 많이 쓰는 거니까요.
기왕 휴대폰 바꾸는 거 최신 기종으로 좀 더 카메라 좋은 거 사자, 이렇게 돼서 그게 투자가 된 거지, 그거 말고 뭐 딱히 뭐 투자한 거 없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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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어, 어, 그쵸.
예. 그러니까 충분히 장비 같은 거 크게 투자하지 않고 시작할 수 있다.
음, 음,
어쨌든 이야기를 좀 정리하자면, 맞벌이 부부, 저희 뭐 둘 다 돈 벌거든요.
음.
맞벌이 부부이면서 육아를 하면서 유튜브가 어, 가능하다.
가능하다.
가능한 이유는 아무래도 좀 돈적인 걸 생각하고 접근하기보다는 기록에 대한 욕심 그리고 재미를 중심으로 한다. 그리고 너무 많은 시간을 저희는 쏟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요.
음,
너무 그 퀄리티적인 부분에 신경을 쓴다기보다는 저희가 이 생활을 유지할 수 있게끔 어느 정도 수준에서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 지장이 가지 않는 정도에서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충분히 그렇게 가능하더라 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네. 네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혹시 관련된 궁금한 점이나 질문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아, 뭐 이런 거 원래 잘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아, 좀 부끄럽다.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끝낼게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